고린도 전후서. 바울은 고린도를 방문하고 또 그 교회에 편지를 보내므로 고린도 교회 성도들과의 관계를 돈독히 했지만 그의 방문과 편지의 횟수와 시기를 재구성하기는 쉽지 않습니다. 하지만 그리스도의 강력한 사랑의 띠가 그들을 하나로 묶어주었음은 분명합니다. 바울은 자연스럽게 그들을 내 사랑하는 자녀라고 부릅니다. 그들에게는 가르침을 주는 일만 스승이 있었을지 몰라도 그들을 사랑하는 아버지는 많지 않았는데 바울은 복음으로 그들의 아버지가 되었습니다. 로마서와 고린도 전후서를 비교해보면 아주 흥미롭습니다. 로마서는 복음을 펼쳐 보이기 위해 질서정연하고 세심하게 구성되었습니다. 반면 고린도 전후서는 고린도 교회의 필요에 대응하고 그들이 제기한 질문들에 답해주기 위해 쓴 특별한 문서입니다. 고린도 전후서는 신학적, 윤리적, 목회적, 개인적 주제 등 모두 스무 가지 정도의 주제를 다루는 것 같습니다. 고린도 전후서가 일 세기 고린도의 문제들을 다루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바울의 가르침은 오늘날 다양한 문화권에 속한 교회들에게 놀랄 만큼 적실합니다. 연약함 속에서 드러나는 능력. 우리가 이 보배를 질그릇에 가졌으니 이는 심히 큰 능력은 하나님께 있고 우리에게 있지 아니함을 알게 하려 함이라. 고린도 후서 사 장 칠 절 말씀. 고린도 전후서에서 가장 중요한 주제 가운데 하나는 연약함 속에서 드러나는 능력입니다. 이에 대해서는 고린도 전후서에 여덟 가지 독특한 표현이 등장합니다. 물론 권력을 향한 욕망은 아담과 하와가 권력과 불순종을 맞바꾸자는 제안을 받은 이래로 인간 사회의 분명한 특징이었습니다. 오늘날에도 여전히 돈과 명예와 영향력을 추구하는 것은 권력을 향한 숨겨진 욕구 때문입니다. 이는 정치와 공직 생활에서도 거대한 기업과 산업에서도 각종 직업과 미디어에서도 심지어 교회와 선교단체에서도 나타납니다. 권력, 그것은 알코올보다도 사람을 취하게 하고 약물보다도 중독성이 강합니다. 십구 세기 영국의 정치가 액튼경은 권력은 부패하기 마련이고 절대 권력은 절대적으로 부패한다라는 경구를 남겼습니다. 그는 로마 카톨릭 신자로 천팔백칠십 년 교황 무오설을 승인한 제일 차 바티칸 공의회의 결정에 강하게 반발했습니다.
그는 권력이 교회를 부패시키고 있다고 보았던 것입니다. 성경은 권력을 행사하고 남용하는 것에 대해 분명하게 경고합니다. 또 바울은 연약함 속에서 드러나는 능력, 인간의 연약함 속에서 드러나는 하나님의 능력이라는 주제를 강조합니다. 그는 고린도전서 일, 이 장에서 이 원리에 대한 세 가지 놀라운 예를 보여줍니다. 우리는 먼저 복음 자체에서 그 예를 찾을 수 있습니다. 십자가의 연약함이 하나님의 구원하시는 능력이기 때문입니다. 둘째, 우리는 고린도 교회의 회심자들에게서 연약함 가운데 드러나는 하나님의 능력을 봅니다. 하나님은 강한 자들을 부끄럽게 하시려고 약한 자들을 택하셨기 때문입니다. 셋째, 전도자 바울에게서 연약함 가운데 드러나는 하나님의 능력을 발견합니다. 그는 약하고 두려워하고 심히 떨면서 고린도에 왔지만 동시에 성령의 나타나심과 능력으로 그들 앞에 섰기 때문입니다. 이렇듯 복음, 회심자, 설교자 혹은 말씀, 전도 대상자, 전도자 모두 하나님의 능력이 인간의 연약함 가운데서 가장 잘 드러난다는 동일한 원리를 보여줍니다. 하나님은 연약한 그릇인 바울을 택하셔서 사회적으로 천대받는 연약한 사람들에게 연약한 메시지, 곧 십자가를 전하셨습니다. 하지만 이 세 가지 연약함을 통해 하나님의 능력이 드러났고 지금도 그러합니다. 오늘은 고린도전서 일 장 십팔 절부터 이 장 오 절을 읽고 묵상하시기 바랍니다.